자, 이번에는 파일 클릭하시면은 자, 새 프로젝트가 있고 새 작업 영역이 있어요. 지난 시간에도 설명을 드렸지만 새 프로젝트를 클릭하면은 우리가 파워디렉터를 처음 열었을 때처럼 초기화돼서 기본 샘플들만 보이게 되는 겁니다. 새 프로젝트를 클릭하면은 이 음악 파일은 보여지지 않고 기존에 있던 기본 샘플들만 보이고요. 새 작업 영역을 클릭하면은 타임라인만 초기화되는 거예요. 그래서 타임라인에 있던 모든 작업들을 없애줍니다. 자, 새 작업 영역 한번 클릭해 보겠습니다. 자, 현재 프로젝트를 저장하지 않았습니다. 지금 저장하겠습니까? 하고 물어봤는데 여기서 예 누르면 여기까지 저장하는 거고요. 아니요 누르면은 기본 프로젝트가 우리 타임라인이라는 프로젝트가 사라지는 게 아니라 우리가 새로 불러와서 쉬는 시간까지 하고 저장을 눌렀죠. 그 저장한 것까지는 남아있는 겁니다. 그리고 모든 컴퓨터에서 취소는 바로 이전 작업에 대한 취소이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 새 작업 영역을 열겠다라고 명령을 내린 거 취소니까 그냥 이 상태 그대로 다시 돌아가 있겠죠. 지금은 아니요를 눌러서 그냥 저장하지 않도록 할게요. 자, 그럼 타임라인이 초기화 됐는데 우리 여기에다가 마커를 한번 삽입해 보겠습니다. 우리 여기 시간 표시 막대, 이 부분을 시간 표시 막대라고 하는데 이 부분 아무 데서나 마우스 오른쪽 누르면 메뉴가 나오겠죠. 자, 마우스 오른쪽 클릭해서 시간 표시 막대 마커 추가 한번 눌러주겠습니다. 시간 표시 막대 마커 추가. 자, 이 타임라인 위에 있는 시간 표시 막대에서 마우스 우 클릭하면 이런 메뉴가 나오는 거죠. 시간 표시 막대 마커 추가 한번 눌러주시고요. 자, 지금 우리가 아까 시간 설정에서도 봤지만 여기는 시간, 여기는 분, 자, 여기는 초, 여기는 프레임 이렇습니다. 그래서 여기다 내가 6초라고 써야 되겠다 그럴 때는 초에다 클릭하고 그냥 0600이라고 쓰면은 여기를 다시 클릭하지 않아도 차례대로 써져요.
자, 클릭하고 0600 이렇게 써주겠습니다. 0600 그리고 확인. 자, 그러면 여기 파란색 마커가 하나 들어가 있어요. 이 마커. 나중에 우리가 이미지를 가져오거나 영상을 가져왔을 때 여기다 딱 맞춰서 가져올 수 있기 때문에 미리 마커점을 찍어서 설정을 하기도 합니다. 자, 이 시간 표시 막대에서 마우스 오른쪽 클릭해서 시간 표시 막대 마커 추가 클릭하신 다음에 12초 하나 만드시고 또 18초 하나 만드시고 두 개를 더 만들어 줄게요. 자, 1200 확인. 자, 또 하나 만들어서 1800 확인. 자, 이렇게 세 개의 마커를 만들어 놓으셨는데, 아, 난 이게 너무 가깝게 보인다 그러면은 여기서 클릭해서 이렇게 오른쪽으로 밀면은 타임라인이 넓어지고 왼쪽으로 밀면은 타임라인이 좁아지게 되겠죠. 자, 클릭한 상태로 오른쪽으로 조금 밀어서 조금 넓게 볼게요. 자, 여기는 익스트림 스포츠 2를 1번 트랙으로 갖고 와서 자, 이렇게 앞으로 가서 파란색 점하고 만날 때, 자, 이렇게 끌고 내려와서 드래그 했을 때 파란 점하고 만날 때 마우스를 놓으면은 정확하게 마커점에 맞춰서 클립이 삽입이 됩니다. 자, 이번에는 익스트림 스포츠 2를 2번 트랙으로, 자, 2번 트랙으로 이렇게 와서 파랗게 맞았을 때, 자, 2번 트랙이죠. 2번 트랙으로 클립을 하나 가져다 놓습니다.
자, 3번을 다시 1번 트랙에다 이렇게 1번 트랙에다가 자, 이 3번을 이렇게 가져와서 파란색 마커점하고 만나서 파란색 선이 생겼을 때 마우스에서 손을 놓습니다. 자, 이렇게 마커점은 마커를 해놓고 내가 1번 트랙, 2번 트랙, 3번 트랙, 트랙에 상관없이 마커에다 맞춰서 놓고 싶을 때 미리 설정을 해놓고 마커를 설정하는데 이 마커를 또 편집할 수가 있어요. 자, 첫 번째 우리 다 이 첫 번째 마커 파란 거 있죠? 이 위에서 마우스 오른쪽, 자, 마우스 오른쪽을 한번 클릭해 보세요. 자, 마우스 오른쪽 클릭하면 메뉴가 나오는데, 자, 선택한 마커 제거는 이거 하나만 지우겠다는 거고, 마커 모두 제거는 하나, 둘, 세 개의 마커를 모두 지우겠다는 겁니다. 만약에 마커를 뭐 50개를 해놨다. 그럼 50개를 모두 지우는 게 마커 모두 제거예요. 자, 여기에서 우리는 지금 시간 표시 막대 마커 편집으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자, 시간 표시 막대 마커 편집 들어가면 이러한 창이 나오는데, 자, 이거는 여기 있는 마커가 10개건, 2개건, 뭐 6개건 모두 선택할 때, 그 다음에 얘는 모두 해제할 때, 모두 선택, 모두 해제. 그 다음에 하나만 선택할 때는 이렇게 체크. 3번을 또 하고 싶을 땐 체크. 또 다시 체크하면은 체크가 없어지겠죠. 자, 이번에는 여기 있는 초 부분을 더블 클릭해 보세요. 체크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그냥 이 부분을 더블 클릭해서 02라고 바꿔주세요. 02초. 자, 02초라고 바꾸시고 아무 곳이나 클릭하면 자, 여기 있던 6초에 있던 마커가 2초로 이동을 했어요. 6초에 있던 마커가 2초로 이동한 게 보이죠. 자, 여기서 시간을 수정할 수 있는 거예요. 자, 그리고 우리 아까 지금은 저만 확인을 누르겠습니다. 아까 마커에서 마우스 오른쪽 클릭하면은 선택한 마커 제거라든가 마커 모두 제거를 할 수 있었는데, 그러니까 전체를 지우든지 하나만 지울 수 있었는데, 우리 시간 표시 막대 마커 추가에서는 이렇게 내가 원하는 것만, 자, 원하는 것만 선택하고, 자, 지금 1번, 3번 선택하고 여기 있는 빼기 단추를 누르면 1번 마커와 3번 마커 두 개가 지워지게 됩니다. 그리고 확인 누르면 아까 여기 있던, 자, 여기 있던 마커와 여기 있던 마커가 삭제가 됐죠. 그래서 마커를 우리가 필요에 의해서 많이 집어넣고 작업을 하다가 작업이 끝나면은 마커를 모두 제거하기도 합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마커 제거하는 거, 그 다음에 마커 만들고 마커 편집하는 것까지 여러분하고 함께 해봤습니다.